2021년 고1 9월 학력평가 20번 같이 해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 같이 봐볼게요. 20번입니다. As 접속사입니다. As 접속사, 뭐뭐 할 때. 자, 뭐 할 때냐면 you set about이 들어오시죠. Set about은 이거 동사입니다. 뭐뭐를 시작하다. 자, 그럼 뭘 시작할 때? 이거 start랑 똑같아. Start나 begin으로 생각하세요. Start나 begin하고 똑같습니다. To 부정사 하는 것을 시작할 때 끊었어요. 네가 글쓰기를 시작할 때, 그 다음에 it 하고 들어오시네. 자, 요 it 체크할게요. 가주어고. 자, 그럼 누가 진주어인데요? Reminding 동명사가 진주어로 들어왔습니다. 동명사가 진주어입니다. 즉, ing 하는 것이 worth는 우리가 뜻 아시죠? 가치 있는. Ing 하는 것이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주어는 해석 안 할 거야. It is worth니까 가치가 있습니다. Ing 하는 것이 가치가 있는데 yourself, 자, 여기 제가 체크 한 번만 해볼게요. Reminding yourself that이라고 들어와 있는데 remind가 뭐냐면 우리 remind는 상기시키다지. 그리고 yourself면 이게 뭐냐면 첫 번째 목적어 that 이하라는 것을 두 번째 목적어 에게 것을, 당신 스스로에게 that 이하라는 것을 상기시키는 것. Yourself, 네 스스로에게 that 이하라는 것을 reminding, 상기시키는 것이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 스스로에게라는 지금 여기 재귀대명사 사용을 하셨고요. 그리고 that 이하라는 것을 해서 두 번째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 that이 들어왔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상기시키는 것이 가치가 있는데 that절 안에서 그럼 이제 문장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 문장을 안 쓰고 while 접속사를 씁니다. 뭐뭐인 반면에. 자, 뭐인 반면에 아직 본 문장은 안 나왔네요. 네가 ought to 이것도 외우셔야 돼. 뭐뭐 해야 한다. 자, 네가 뭐뭐 해야 한다. A point of view라고 되어 있습니다. A point of view는 어떤 하나의 관점이죠. 자, 네가 어떤 하나의 관점을 가져야 하는 반면에 끊을게요. 접속사에서 끊어지죠? You should avoid. 당신은 피해야 합니다. Avoid 다음에 ing 잡을게요. Avoid 다음에 ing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 아, 명사절이야. 목적어 역할하는 동명사죠. 그치? 동명사. 말하는 것을 피해야 되는데, 자, 그럼 우리 여기도 주의하실 거. 왜? Avoid 뒤에 이거 되게 많이 공부하시죠? Avoid 뒤에는 to부정사 쓸 수 없어요. 자, 뭐뭐 하는 것을 피해야 한다. 말하는 걸 피해야 되는데 당신의 reader, 독자들에게 what to think, 두 번째 목적어가 what to 부정사로 들어왔네. What to 부정사는 무엇을 부의해야 하는지.
뭐뭐 해야 하는지라고 보실게요. 자, 그러면 당신의 독자들에게 자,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 뭐뭐 해야 하는지를 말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avoid 다음에 뭐다? to부정사 쓰지 못한다. 그거 체크하시면서 요거 하나만 더 갈게요. 우리 what to부정사는 우리 기본적으로 의문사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바꿔 쓰실 수 있죠. 의문사 다음 뭐야? 주어, should. 의문사 다음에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가실 수가 있는데 의문사는 원래 있던 거 연결하면 되는 거고 should 다음에 들어온 동사 원형은 to부정사 요 자리가 동사 원형이니까 그대로 갖고 들어오시면 되죠. 그러면 주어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이게 문제고 사실 이거 만드시는 게 조금 어려울 텐데 여기서는 당신의 독자들에게 우리 만들어 볼게요. 독자들에게 무엇을 뭐뭐 해야 하는지, 즉 그러면 그대로 연결하면 자, 한번 만들어 볼게. What 그리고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지 여기서는 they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누구야? 독자 얘기하는 거겠지. Readers. 당신의 독자들, reader들이 should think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왜 they를 쓴 거냐라고 하면 왜 they를 썼느냐? 앞에 있는 reader, 독자들이 뭘? 그러니까 당신의 독자들에게 걔네들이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를 말하는 것을 피하세요라는 구조기 때문에 앞에서 저는 주어가 될 수 있는 힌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그래서 what to 부정사 해석 잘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고 목적어 두 개 쓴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의문사 to 부정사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것도 사실은 잘 챙겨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내려가 볼게요. Try to. 자, 이거 많이 나오는 거 보네요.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노력하다. 자, 뭐뭐 하기 위해서 노력하세요. Hang a question mark니까 question mark가 이거야. 물음표죠. 물음표를 hang, 달기 위해서 노력하세요. Over it all 이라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물음표를 달기 위해서 노력, 즉 네가 뭐라고 되어 있니? 네가 독자들에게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를 말하지 마시고 물음표를 달아서 걔네 스스로 생각하게 만들어라고 하는 내용이네요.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 조심하실 거는 이거 설마 우리 이젠 좀 익숙해지셔야 되죠? Try 다음에 to 부정사랑 try 다음에 ing는 분명히 구분을 해 주셔야 됩니다. 다른 거 잡아주시고 괜찮으실까요? 네, 내려가 볼게. 왜 try 다음에 ing는 뭐야? 이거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다잖아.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니까 이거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자, 내려가 볼게요. This way, 끊자. 이러한 방식으로 라는 부사 형태로 썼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you allow, 네가 허락하는데 reader, 목적어에게 allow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가 들어오셨습니다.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하도록 허락한대. 허락한다.
자, 목적어에게 to부정사 하도록 허락한다. 목적격 보어자리 to부정사 썼는데, 자, 생각하도록. 자, for themselves는 제가 밑줄 한번 쭉 그을게요. 왜냐면 거기도 너네 잡혀 있겠지만 for하고 oneself 하면 스스로, 혼자 힘으로 란 뜻이 있습니다. 스스로. 그래서 여기는 당신의 독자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themselves. 걔네 스스로 하고 저는 얘를 그럼 드러내시면 어디로 연결돼? Think about 전치사 뭐뭐에 대해 생각하도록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왜 themselves가 들어왔느냐라고 하면 독자들에게 to부정사하도록 걔네 스스로 이렇게 되시기 때문에 themselves가 앞에 있는 your readers의 영향을 받아서 themselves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뭐에 대해 생각하도록. 근데 그들 스스로 about the point라고 되어 있어. 요점. 그리고 argument는 주장. 요점과 주장인데 그게 뭔데요? 네가 are making 하고 있는 요점과 주장이겠네. 네가 하고 있는 요점과 주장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하도록 허락한다라는 거죠. question mark를 달아주시는 게. 자, 그래서 여기는 네가 하고 있는 이라고 들어오셨으니까 목적어가 없습니다. 중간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의 생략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괜찮으실까요? 네, 그래서 노란 색깔로 줄 한번 그어놓고 가겠습니다. 수식구조 제가 한번 체크 한번 하고요. 저 숙어도 체크 좀 해주셔야 됩니다. 내려가 볼게요. 자, 4번 문장이 좀 긴 편입니다. As a result, 그 결과로, 결과적으로, 그 결과로 걔네들은 will feel, 느낄 겁니다. More involved라고 하는 비교급이 들어왔는데 involved가 여기서는 열중하는 이죠. 열중하는, 몰입하는 이야. 그럼 feel 다음에 뭐가 들어왔냐면 형용사가 들어왔으니까 뭐뭐 하게 느낄 거야. 더 열중하게 느낄 것이다. 자, 그 다음에 뭐야? 컴마 다음에 ing 들어왔으니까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그럼 뭘 하면서? 자, 발견하면서. 자, 여기 주의할 거. themselves가 들어왔어. 자, 그들 스스로라고 하는 목적어 자리에 지금 재귀대명사를 썼거든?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쓰는 이유는 딱 하나야. 주어랑 목적어가 동일하니까 써. 근데 선생님, 컴마 다음에 ing로 넘어오면서 여기 주어가 없는데? 자, 주어 누구니? 우리 컴마 다음에 ing 분사구문에서 주어를 생략하는 이유는 하나죠. 누구 때문에? 앞에 있는 주어와 동일하니까. 맞니? 앞에 있는 주어와 동일하니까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 쓴 거야. 즉, 그들이 더 열중한다라고 느낄 것이다. 발견하면서 뭐야? 자기 자신을 발견하면서. 자, 그리고 그 뒤에 큰 거 들어와요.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큰 부분이 들어옵니다. 뭐냐면 just as. 자, 결론부터 제가 밑줄 한번 그게 just as 그 다음에 as you are. 자, 결론부터 밑줄을 그었어. 자, 뭐냐면 선생님 이거 그거네요. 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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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하만큼이나.
그러면 중간에 뭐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쵸? 들어왔어요. 누가 들어왔냐면 committed라고 한 형용사가 들어왔어. 우리 as 형용사 as 구조인데 중간에 너무 길게 들어오신 거야, 지금. 그러니까 중요한 문장이죠. 길어지면 중요해요. as 이하만큼이나 committed 형용사가 들어오신 겁니다. 그치? 근데 단지 뭐뭐만큼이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단지 as 이하만큼이나 형용사 뭐뭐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크게 문장 구조상으로 보시면 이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문장 구조상으로 보시면요. 얘가 지금 목적어죠. 그리고 뭐야? as 요 committed라고 들어오시는 요 파트가 뭐냐면 목적격 보어입니다. 즉 뭐야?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다고 발견하면서의 구조인데 그 형용사 자리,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썼어. 근데 거기에 누굴 단 거야? as, as를 달면서 동등 비교 구문으로 좀 길게 들어오신 겁니다. 자기들 스스로가 뭐야? committed도 뜻이 어떻게 돼요? committed 뜻 알고 있으셔야지. 전치사 to 어디 어디에 전념하다죠? 어디 어디에 전념하는 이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니? 자기들 스스로를 as 이하만큼이나 to 이하에 전념한다라고 발견을 하면서 맞아요? 체크 되시나요? 이 구조 잘 잡아야 돼. Just as 형용사 as가 들어왔기 때문에. 근데 그 as 이 형용사 자리가 누구에 걸려 있냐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조입니다. 목적격 보어. 자, 자기들 스스로를 발견합니다. As 이하만큼이나 형용사 하다라고 자기들 스스로를 발견하면서인데 전치사 to 이하에 전념한대. 자, 뭐에 전념하냐면 argument. 자, 여기도 잡으셔야죠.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당신이 해왔던 주장. 목적어가 없어요. 뭔 말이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야. that이나 which의 생략. 체크되니? 그치? 자, that which that이나 which의 생략. 당신이 뭐야? have made 만들어왔던, 당신이 해왔던 주장에 전념하는 거죠. And 그리고 통찰 명사 다음에 you have exposed라고 들어오죠. 당신이 have exposed는 뭐야? 노출시키다. 그러면 얘도 동사야. 동사하는 뭔가요? exposed 하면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네. 체크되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왔어. 다시 한번 잡아보자. 자, 그 결과적으로 걔네들은 will feel, 느낄 겁니다. 더 열중한다라고, 열중하게 느낄 텐데 발견하면서. 자, 재귀대명사를 쓰신 이유가 앞에 있는 주어와 동일하기 때문에 분사구문에 주어가 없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주어와 find 뒤에 있는 목적어가 동일하니까 재귀대명사 썼다. 자기들 스스로를 발견합니다. 목적어 다음에 누가 왔냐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왔는데 그 형용사가 as, as를 끼면서 동등 비교로 들어왔어. as 이하만큼이나 committed 하다. 즉 전념한다. 전치사 to 이하에 전념한다라고 발견하면서겠죠. 근데 뭐에 전념하는데? 그들이 해왔던 주장. 그래서 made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을 잡으셨고 and 그리고 통찰, insight 통찰. 그들이 노출시켜왔던, 즉 노출시키다라는 건 한편으로는 드러내다입니다. 드러내다라는 단어는 제가 reveal이라는 단어도 하나 체크할게요. reveal이라는 단어도 하나 체크할게요. 드러내다, reveal, 노출시키다. 그쵸? 자, 그러면 당신이 드러내왔던, 노출시켜왔던 통찰, 당신이 해왔던 주장에 그만큼이나 뭐야? as 이하만큼이나 전념한다. 자기 스스로가 전념한다라는 걸 발견하면서죠. 거기에 집중하고 전념한다라는 걸 발견하면서. 괜찮으실까요? 그치? 네가 하고 있는 주장, 네가 드러내왔던 통찰, 통찰에 그들 스스로도, 여기 독자죠, 독자. 독자들이 전념한다라고 발견을 하는 거야. 자기 스스로가 전념하고 있구나라는 걸 발견하고 있는 거야. 내가 거기에 뭐 전념하고 있거나 열중하고 있구나. 자, 그 다음에 되게 중요한 거. 자, 하나 잡으셔야 되는 거 들어옵니다. 뭐냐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as, as도 동등 비교야. 자, 동등 비교라고 하는 거, 비교급은 어찌됐든 뒤에 축약형을 쓰시는 게 맞아요. 어찌됐든 축약형 써야 돼. 근데 그러면 뒤에 축약형으로 비동사를 쓰셨네. 쉽게 말하면 대동사로 비동사를 쓰신 건데 왜 대동사로 비동사를 썼느냐면 이 뒤에 생략된 구조가 뭐냐면 이 형용사가 생략된 부분입니다. 요 뒤에가 committed 하고 들어오시는 요쪽이 생략이 된 거야. 그러니까 뒤에 형용사를 받으셔야 되는 구조다 보니까 뒤에 너무 똑같이 반복되거든. 지금 보시면 committed to 여기 쭉 들어오신 여기 있죠. 지금 이쪽 라인이 사실은 이 뒤에 똑같이 들어오셔야 돼요. 이 뒤에 똑같이 들어오시는 라인입니다. 근데 너무 똑같이 반복되는 것 같으니까 뭐냐면 빼버렸어. 그치? 빼버렸죠? 빼버리시면서 뭐냐면 형용사부터 탈락이 들어갔기 때문에 누가 남았다? 비동사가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럼 여기는 주의한다. 여기 누구 쓰시면 안 돼?
do나 did 같은 거 쓰시면 안 되는 거야. 뒤에 이 be동사 뒤에 형용사부터 탈락, 형용사가 탈락이 됐기 때문에 대동사로는 여기 do나 did 같은 걸 일반 동사가 뒤에 이어지는 구조가 아니죠. 형용사가 탈락을 하셨기 때문에 do나 did는 쓰시면 안 된다. 체크 한번 해주시고 안 되는 거 한 번만 잡을게요. 대동사를 왜 be동사를 썼는지를 체크하실 때 앞부분에서 지금 뭐냐면 committed라는 형용사가 이 be동사 뒤에도 동일하게 반복되기 때문에 형용사부터 탈락이 들어갔어요. 형용사 탈락이 들어갔으니까 be동사를 대동사로 사용했다. do나 did는 안 된다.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넘어가 볼게요. 자, 마지막 문장. 지금 별로 길지 않은 건데 상당히 좀 어렵게 들어왔습니다. You will. 자, will have pp. 솔직히 말씀드리면 미래 완료인데 저는 미래 완료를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하세요. 그냥. 너무 어렵게 가지 말자. 모양이 중요합니다. 일단 모양은 will have pp니까 그래 미래 완료 썼는데 해석은 그냥 미래처럼 하세요. 자, 너는 에세이를 쓸 것이다. that 이하라는 에세이인데 그 에세이가 자, 명사 다음 뭐 들어왔니? 명사 다음에 주격 관계 대명사. 왜 주격 관계 대명사인가요? Not only 드러내시고 but also 드러내셔야 돼요. But 다음에 여기는 also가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보여? Not only but also를 드러내니까 자, 동사가 보이시죠? 주어가 없어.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야. 자, avoid 얘가 1번으로 잡을게요. 조금 나열이 있습니다. 자, passivity라고 하는 게 뭐냐면 수동성. 자, 수동성을 피할 뿐만 아니라 not only니까 뭐뭐 할 뿐만 아니라지? 뭐뭐 할 뿐만 아니라 수동성을 피할 뿐만 아니라 in the reader 독자 안에서 수동성을 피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또한 뭐래? 자, 그 다음 여기는 동사 나열된 거 좀 잡을게요. Avoid, is and gets. 컴마 다음에 두 번째 동사네요. 흥미롭고 and 세 번째 병렬 gets 뭐뭐 하게 만든다라는 건데 그럼 어떻게 되니? 독자 안에서 수동성을 피할 뿐만 아니라 interesting 흥미를 유발하는 거죠. 흥미를 유발하고 그 다음에 and 또 뭐야? get 여기는 표현도 잡으셔야겠네요. 뭐야? get people to think니까 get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면 목적어를 to부정사하게 만들다, 하게 시키다야, 시키다. 사역동사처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들을 생각하게 만드는 여기까지가 한꺼번에 걸리는 거야. 체크 한번 할게요. 엄청 길게 걸리죠, 지금 보면. 자, 그러면 너는 쓸 것이다. 에세이를 쓰는데 that 이하라는 에세이. Not only 뭐뿐만 아니라 자, avoid 피할 뿐만 아니라 수동성을 피하죠. 독자에서 수동성을 피할 뿐만 아니라 but 또한 is interesting 흥미를 유발하고 두 번째 동사 and 그리고 병렬 마지막이니까 V3 세 번째 동사죠.
Avoid, is, and get 동사 세 개가 주격관계대명사 뒤에 걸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get 뭐 한다? 시킨다. people 목적어를 to 부정사 하게끔 시킨다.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그 다음 to 부정사 구조, get을 사용한 구조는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써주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게끔 만드는 에세이 하나. 자, 그러면 왜 다 s가 다 붙어 있나요? 라고 거기까지 정리 한번 하자. 선행사가 단수예요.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 뒤에 단수, is 단수, get 단수. 한 군데도 s 빠지시면 안 돼. 주격 관계 대명사는 수 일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선행사 단수 뒤에 동사 세 개가 다 s가 붙어 있는 형태 잡아주셔야 되고. 체크 되실까? 자, 그 다음 하나만 더 가자. 마지막. 하나만 더 갈게요. 자, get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자, 요 자리에는 주의하실 거. Ing 쓰시면 안 돼요. Ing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동사 원형 써서도 안 돼. 사역동사니까 make, have, let처럼 판단하셔서 동사 원형을 쓰실 수도 있는데 안 돼. get 목적어 다음에는 뭐 쓰셔야 된다? to 부정사 쓰시고 ing나 동사 원형은 쓰시면 안 돼요. 즉 think나 thinking 같은 거 들어오시면 틀린다. Think나 thinking 같은 거 들어오시면 틀리게 됩니다. 자, 내용이 사실 지문이 긴 편은 아닌데 덩어리 상당히 크고 중요합니다. 체크 한 번만 해주시고 여기까지가 20번입니다.